급할수록 돌아가야 보이는 날입니다. 2025년 7월 4일 금요일 갑술일. 갑은 곧게 뻗은 나무의 기운, 술은 늦가을의 마른 흙 기운입니다. 단단한 흙 위에 여린 나무가 뿌리를 내리는 날, 충동보다 인내, 속도보다 중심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흐름이 좋은 띠, 호랑이띠, 직감과 추진력이 살아나며 좋은 결정이 가능합니다. 결단력 있는 당신, 오늘은 주도권을 쥐는 날입니다. 용띠, 꼼꼼한 준비가 성과로 이어지는 흐름입니다. 그동안 쌓은 내공이 오늘 빛을 발합니다. 쥐띠, 실용적인 선택이 이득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작은 선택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주의가 필요한 띠, 토끼띠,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는 날, 무리한 기대는 피하세요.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한 템포 쉬어가기. 원숭이띠, 오해나 착각이 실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한 번 더 확인하세요. 돼지띠, 기대했던 흐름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다림이 정답입니다. 조율이 필요한 띠, 소띠, 자신의 페이스를 지켜야 하는 날, 흐름을 따라가기보다 스스로 리듬을 만들 때입니다. 말띠, 무난한 하루, 계획을 수정하거나 정리하기에 좋습니다. 닭띠, 주변 소식에 흔들리기 쉬운 날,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띠, 겉으론 조용하지만 내면이 바빠지는 흐름, 말보다 행동이 힘이 됩니다. 양띠, 오늘은 사람보다는 나에게 집중하세요. 조용한 성장이 시작됩니다. 개띠, 다른 사람의 감정에 너무 끌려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늘의 한 줄 요약, 급할수록 돌아가야 보입니다. 오늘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가는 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공간이 당신의 마음을 쉬게 해주는 작은 응원입니다.